네, 오늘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에서 나는 지금 무엇에 귀 기울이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각자에게 주시는 은혜들을 누리며 또 기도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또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데요. 오늘 이십오 장 일 절에는 사울, 사무엘이 죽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영어 성경을 보니까 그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죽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죽음은 국가적인 큰 슬픔이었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서 크게 슬퍼하고 또 장사하는 가운데 큰 아픔과 슬픔을 그 가운데 어, 보여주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십오 장 일 절에 사무엘의 죽음이 언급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시간적으로 이십사 장 이후에 이제 사무엘이 나이 많아 죽었다, 아, 그런 정도의 내용일까, 이런 궁금증을 좀 갖게 되는데요. 어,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단순히 그 한 가지 이유만은 아닐 것입니다. 사무엘의 죽음이 언급된다는 것은 사무엘의 사역이 끝났다, 사무엘이 부름받은 소명이 마쳐졌다라고 하는 의미라고도 볼 수 있겠죠. 사무엘 사역의 마지막 한 페이지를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로부터 왕권을 가져가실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왕을 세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천명하고 선포하는 것이죠. 이것으로 사, 사무엘의 소명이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장 이십사 장에서 이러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십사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자, 이것은 누가 한 이야기인가 하면 사울 왕이 한 이야기입니다. 누구를, 누구를 향해서요? 다윗을 향해서. 사울 왕 스스로도 이제는 나의 왕권이 끝났구나, 다윗에게로 그 왕권이 넘어갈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인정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무엘의 소명이 다 마쳤기 때문에 사울조차도 인정하는 상황, 또 그렇게 다윗이 왕으로 세워져 가야 할 것이 이제 기정사실화되는 이십사 장의 말미에 이제 이십오 장으로 넘어오면서 사무엘은 그 소명을 다하고 죽었다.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죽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의 행보가 어떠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과 혹은 또 그것에 대한 또 예측과 예견으로 그 다음의 글들이 이어져 가야 하겠죠.
성경의 시선이 이제는 다윗에게로, 사울이 아니라 다윗이 왕으로 어떻게 준비되어 가고 세워져 가는가, 이것으로 초점이 맞추어져 갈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본문을 계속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다윗과 나발과 아비가일에 관한, 나발과 아비가일 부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절과 삼 절에 나발과 아비가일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나발은 마온에 사는 목축을 하는 큰 부자였는데요. 어, 굉장한 부자다라고 하는 것이 먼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기록해주고 있는데 성경은 나발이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다, 갈렙 족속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아내 아비가일은 나발과 대조적으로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웠다 라고 말하지만 반대로 나발의 성품은 완고하고 행사가 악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비가일 아내의 총명함과 대조적으로 남편 나발의 악함과 완악함이, 완고함이 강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죠. 어, 왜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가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대조가 강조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다윗과 나발이 직접적인 만남은 아니었지만 다윗과 나발이 만나게 되는 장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 절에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은 나발이 양털 깎는다는 소식을 듣고 소년 열 명을 나발에게 보내죠. 양털을 깎는다는 것은 몇 가지 의미를 좀 가지고 있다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양털을 깎기 때문에 다른 거에 집중하지 못하고 양털을 깎는 데 집중하다 보니 공격이 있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만큼 보호하는 어떤 어, 정신, 어떤 신경 쓰는 것이 많아서 다른 것들을 보호하는 데 마음을 좀 빼앗길 수 있다라는 측면이 있을 것이고요. 또는 일종의 축제처럼 잔치를 벌이고 보호해주는 일꾼들을 도와주는, 그러니까 양털을 깎고 고기를 내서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또 도움을 주는 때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해석이든지 간에 다윗이 이때에 사람을 보내서 나발에게 내 소년들이 당신에게 은혜를 받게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일종의 보호비용, 후원 비용을 조금 달라 하는 것입니다. 부자에게 가서, 부자 나발에게 가서 당신과 함께 있었던 우리 어, 목자들을 보호해주고 또 함께 동역했던 우리들을 좀 도와달라, 먹을 것을 좀 주고 후원을 해달라 하는 것이죠. 나발에게 이렇게 후원을 요청하는데 우리가 너의 양치기들을 괴롭히지 않고 모욕하지도 않고 물건도 빼앗지 않았으니 우리에게도 좀 더 나눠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칠 절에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함께 있었기도 했고 보호해 주었고 우리가 힘이 되어 주었으니 우리를 좀 도와줘라 라고 하는 다윗의 메시지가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다윗의 소년들이 나발에게 찾아가서 다윗이 전했던 이 이야기를 그대로 전합니다. 그런데 이 부자였던 나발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다윗이 기대한 것처럼 반응하지 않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나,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십일 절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자, 그 뉘앙스를 보십시오. 심지어 나발은 다윗을 주인에게서 도망친 종처럼 취급하고 이야기합니다. 모욕하는 것이죠. 어디서 온지도 모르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에게 내가 무엇을 주며 심지어 내 떡과 내 물과 내 고기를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것도 아니고 누군지도 모르는 너에게 내가 왜 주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나발이 다윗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실제로 다윗과 부하들은 나발의 재물들을 지켜주는 일을 했었습니다. 이후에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자, 이 십오 절은 누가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나발의 종들이, 나발의 양치기 목동들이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나발의 재물을 지켜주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들에 있어 그들과 교제할 때에 그 다윗의 사람들이 우리를 좋게 대우해줬고 우리를 다치지 않도록 보호해줬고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 재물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발이 다윗을 모른다라고 하고 절대로 물과 음식과 고기를 줄 수 없다라고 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까지 모욕적으로 주인을 도망, 주인에게서 도망쳐 나온 종이 많다. 다윗은 그런 사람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다윗보다는 사울을 왕으로, 그러니까 이십사 장에서 사울조차도 이제는 다윗이 왕이 될 것이다. 사무엘이 그 소명을 다하고 이제 다윗이 왕으로 준비되어져 가고 세워져 가야 하는 그 시점에 이 나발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왕이 아니라 진짜 왕은 사울이고, 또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워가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통치의 반대편에 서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다윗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니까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가 다윗에게 나발의 말을 전달합니다. 그대로 전달하는데요. 주인에게서 떠난 종이 많다. 다윗이 누구냐? 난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른다. 내 사람들에게 줄 음식과 물과 고기를 다윗이란 사람에게 줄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다윗의 종들이 나발에게서 들었던 대로 가서 다윗에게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어땠을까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도 친한 사람 혹은 함께 교제했던 사람들에게 아, 내가 좀 이런 상황에 같이 좀 마음도 써주고 후원도 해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네가 뭔데? 넌 누구냐? 난 널 모른다 라고 말한다면 우리도 굉장히 씁쓸하면서 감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하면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자, 이해가 되시죠? 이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런 모욕 가운데 그리고 마음을 써줬던 사람에게서 이러한 모욕과 대우를 받을 때 다윗이 어땠을까요? 이제 내가 왕이 될 사람인데 종들에게 그리고 사백 명의 부하들에게 이제 너희 각자 칼을 차라. 도저히 견딜 수 없다. 가서 저들을 죽여버리자. 이러한 반응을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이러한 다윗의 반응 가운데 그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이 이 소식을 듣고 다윗에게 좋은 것들, 재물, 예물을 가지고 찾아가고 그 다윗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했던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니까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자, 이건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다윗이 혼자 나를 모욕했구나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나발의 종들조차도 그 중에 한 하인이 아내 아비가일에게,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주인께서 다윗을 모욕하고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 한 주인, 한 종이, 한 하인이 주인의 아내에게 가서 이렇게 보고하는 것이죠. 하인도 주인인 나발의 성품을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모욕당한 다윗이 나발의 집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용모가 아리따고 총명한 주인 아내 아비가일에게 가서 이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될지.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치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보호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다윗이. 십칠 절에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주인에게 가봐, 가서 이야기한들 듣지 않을 것이 알, 뻔하기 때문에 아비가일에게, 주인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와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의논하러 온 것이죠. 이때 아비가일이 급히 예물을 준비하여 다윗에게로 갑니다. 그 준비한 물량이 꽤 많았습니다. 나귀에게 이 선물들을 싣고 소년들을 앞세우고 그 뒤를 따라가는 것이죠. 그런데 아비가일은 나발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나발에게 이야기했으면 가지 못하게 막았겠죠. 그리고 노발대발하면서 오히려 화내면서 집안 분위기를 이상하게 했겠죠. 그러나 아비가일은 총명해서 그것을 말하지 않고 그것을 풀기 위하여, 문제를 좀 해결해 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발을 해하려고 나오는 다윗과 마주치게 되는 것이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 다윗의 감정이 어떠했는가를 볼 수 있는데요. 심히 분노해서 눈이 뒤집혔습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죽이러 가자. 사백 명을 이끌고 각자 칼 준비해 칼 차라 가자 라고 하는 것이죠. 모두 죽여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좀 살펴보고 관찰해 보면서 앞장 이십사 장의 내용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내용을 더듬어 보면서 어떤 면에서의 차이가 있을까? 이십오 장에 들어오면서 사무엘이 죽고 이제 다윗이 어떻게 왕으로 준비되어 가는가? 그것에 초점이 맞춰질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이십오 장으로 읽어오고 있었는데 지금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장은 엔게디 광야에서 사울과 대면한 다윗의 모습이 나옵니다. 직접 죽일 수 있는 지근거리까지 갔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의 옷자락만 베고 도, 뒤로 나와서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이렇게 죽이지 않고 이렇게 옷자락, 옷자락만 자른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일 수 있었는데 왜 죽이지 않았을까요? 이십사 장 육 절에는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여호와께서 기름 부은 자를 함부로 죽일 수 없다, 함부로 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가치가 다윗에게 있었죠. 달리 말하면 다윗은 원수 갚는 것, 이것은 주인이신 하나님의 소관이다라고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기 사람들에게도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이 나발과 아비가일을 만나게 되는 이 이야기는 생각보다 당황스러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앞서 사울 왕을 그렇게 대우했다면 이제 왕으로 출발해야 되는 입장에서 사울 왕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기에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그 원수조차도 해결하실 것, 이것을 알기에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겸손히 그 어떤 상황에도 참아냈을 것 같은데 오늘 이십오 장에서 다윗은 너무도 다르게 죽여버리겠다, 가자, 칼을 차라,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사울왕을 쉽게 죽일 수 있었던 상황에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고 함부로 할 수 없다고 하나님의 주권과 주인 되심을 인정했었던, 겸손히 그것을 존중했던 다윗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감정이 쉽게 폭발하고 왕으로서의 역사에 오점을 남길 만한 위험에 빠질 뻔했던 이 사건을 생각해 보면서 저는 이러한 질문을 좀 해보게 됩니다.
다윗이 앞장 이십사 장에서는 차분하게 여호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부하들에게도 가르쳐주고 쉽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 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내가 해할 수 없다고 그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뒤로 빠질 수 있었던 다윗, 사울을 그렇게 대했는데 다윗은 뒤에 이십오 장에서 나발을 그렇게 사울왕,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또 다윗이 누구냐고 모욕한 그 나발을 향해서 쉽게 그 감정이 동해서 모두 칼을 차라 죽이러 가자라고 하는 이유, 끝장내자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말씀 가운데 세세한 부분들을 다 살펴보진 못했지만 적어도 다윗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귀 기울일 때와 하나님이 주인이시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또 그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일 때와 반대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상황 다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내 계획대로 하고 싶고 내가 주인처럼 하고 싶은, 그러니까 나의 상황과 감정에 귀를 기울일 때 분명히 다른 인생의 방향으로 움직여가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지금 내가 무엇에 귀 기울이는가? 오늘 이 본문 말씀 통해서 저는 지금 내가 무엇에 귀 기울이는가? 하나님이 주인이셔서 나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하나님의 결정에 온전히 순복하고 살겠다. 여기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주인이신 걸 알고 우리가 믿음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결정하고 싶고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싶고 내 감정이 앞서는 대로 살고 싶은 그것에 마음을, 감정을 기울이는지, 이 하루도 우리 각자가 온종일 주님 앞에서 가슴에 품는 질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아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닥칠 때 우리는 그 감정을 이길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에 귀 기울이는가? 오늘 하루 그 질문을 품고 주님의 주인 되심 가운데 겸손한 선택을 순간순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